아, 벨 한번 눌러보라니까. 달마야. 자, 아빠.
아빠.
달마. 아빠. 자, 벨 한번 눌러봐. 벨, 벨. 아니, 이거 벨.
사무실.
아, 이거 하기 싫어?
갈까?
자, 다시. 달마 벨 한번 눌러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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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또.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하기 싫다고? 아빠, 사무실 갈까? <laughs> 다시. 눌러봐, 우리 달마 잘하는데. 어. <laughs> 뭐라는 거야? 다시 한번 벨 한번 눌러봐. 벨 눌러라니까 말하지 말고.
갈까?
어. 아니, 이빨 말고 손으로. 달마 손으로 해야지.
갈까? 갈까?
에이, 그거 아니야. 자, 다시 엄마 가르쳐 줄게.
갈까?
다시 한 번만. 자, 달마, 벨 한번 눌러봐. 다시. 자, 아빠 사무실 갈까? 눌러봐. 아니, sit down. 아빠 사무실 갈까? 다시. 있네, 달마야. 벨, 벨 어디 있어, 벨? 그래, 벨 여기 있다고. 에이그, 바보 다 돼서 우리 달마. 달마 바보 아니라고? 지난번엔 잘했는데 안 하다가 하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다시. 달마, 자, 봐봐. 요거.
아빠 사무실.
또. <laughs> 하기 싫어? 지금은 도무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나중에 다시 한번 복습한 다음에 제대로 그래갖고 찍을 거야. 아, 이놈이 뭔데 자꾸 달마 약 올려. 그지? 그래. 에휴, 지금은 안 되겠어?
달마 어떡할까? 응? 벨놀이 연습, 벨 누르는 연습 있잖아. 그래. 나중에 오전에 한숨 자고 일어나서 연습해볼까? 어? 어떡할래? 그래. 일단 자고 일어나서 산책하러 가기 전에 한번 복습해보자. 알았지? 아빠 사무실 갈까? 달마 잘해요. 알았지? 그럴까? 그래. 알았어. 잠깐만. 일단 고기 먹고. 맛있게 먹어.